하고 있어요. 지금 이 아바타가 저랑 유사하다고 만들어진 아바타입니다. 네. 저는 지금 인사동에 왔는데요. 네, 알랑이 몰랑이! 우리 알랑이 몰랑이랑 밥 먹고 지금 주니어 역사교실 수료식을 끝내고 지나가고 있어요. 하. <laughs> 어, 이거 이모티가 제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있어요.
오.
오호. 알랑알랑. 알랑이 봐봐, 여기 봐봐, 알랑이. 안녕하세요. 그래.
아저씨 이거 두 개 해줄게요.
네, 알랑이 올 거예요? 네. 여기 인사동에 우리 지금 쌈지길 갈 건데, 쌈지길 한번 가볼까요?
네.
쌈지길 되게 재밌어요. 오호호. 인사동에 왔으니까 인사 한번 하세요. 예, 인사동 우리 몰랑이도 오, 오 몰랑이 춤 잘 추는데 이게 하동이 많아서
안녕하세요. 나도 인사. 나 가까이 가볼래. 아, 엄마야.
여러분 이제 이모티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세상이 됐어요. 쌈- 어, 예롱이한테 가니까 더 미녀가 됐네. 아, 예롱이한테 얼굴
자, 누구냐, 그 다음에.
아, 우리 다 비슷하게 생겼나봐, 인식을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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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를 안 갔어.
아, 가까운 사람이 하는 거야.
자!